지금 컨셉을 잡았잖아요. 근데 지금 마지막까지 지금 공연을 또 보다 보니까 애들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, 이제. 네, 심상치가 않고 이제는 컨셉이 아니라고 이제 저희 전 스태프들이 이제 확정을 지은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비즈니스라고 일을 시켜놨더니 다들 아주 신나가지고 에이, 자식들. 아니 뭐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얘기는 안 하려고요, 이제. 뭐 어차피 안 될 거라고 뭐 미리 얘기를 해버리는데 뭐 무슨 말을 합니까, 제가, 그죠? 뭐 약속했잖아요, 여러분들이 저 외롭지 않게 만들어 주신다고. 그죠? 잘 놀아주실 거죠? 데이트도 해줘야 되고, 어? 뭐 썸 말고 뭐 연애를 해주던가 나랑 뭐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니 집에 있는 집에 지금 혼자 계실 수 있는 그 분들 어쩌고. 집에 아무도 없어요. 아, 집을 나갔어, 남편들이. 진짜 절단 났다, 진짜. 같이 오셨어요? 아. <laughs> 참. 그냥 저랑 계속 이렇게 같이 살아요, 그러면. 됐죠? 자, 좋습니다. 그럼 이 분위기가 있지만은 계속해서 사랑 노래를 이어 들려드릴 텐데요. 이번에는 달달한 사랑 노래가 아니고 가슴 아픈 애절한 사랑 노래 두 곡을 이어드릴까 합니다. 아, 이게 원래 걸어오면서 애절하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. 자, 야, 이제는 뭐 회차가 많이 거듭되니까 이제 뭐 놀리시는 방법도 가지가지가 늘으셨습니다, 아주. 아, 자, 그럼 저는 이번에 특별히 제가 경연 프로그램에서 선보였던 노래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